안녕하십니까. 척추센터 이학산입니다. 오늘 발표는 척추 수술 후 관리 및 합병증에 관한 내용입니다. 우리 병원은 척추 수술에서 보통 이제 국소 마취를 통한 이제 시술을 하는 경우가 있고요. 수술은 대개 전신 마취나 경막의 마취를 시행하게 됩니다. 따라서 수술 후에 환자 이송할 때 회복실에서 충분한 의식 회복을 확인하고 심폐기능 및 산소 포화도를 확인해야 합니다. 또 병실 도착 후에는 의식 상태, 호흡 상태, 혈압 및 맥박, 소변량, 수술 부위 출혈 여부, 통증 및 신경학적 변화 등을 파악해야 합니다. 아래 표는 근력에 따른 정도를 0에서 5단계까지 나타내는 거고, 수술 전후로 모터 체크를 반드시 시행해야 합니다. 수술 후에 특히 전신마취 후에는 흉부 방사선 촬영을 이제 해야 하는데, 아래 사진과 같이 무기폐나 기흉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이런 경우 심호흡이나 체위 변화를 자주 하며 조기 보행을 독려할 수 있고, 호흡 부전 시에는 산소 포화도 확인 및 산소 공급을 시행합니다. 왼쪽 사진은 폐가 이렇게 쪼그라들어서 무기폐 소견을 보이는 것이고요. 오른쪽은 흉막강에 공기가 차서 이렇게 폐음영이 이렇게 나타나는 것이고요. 네, 기흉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수술 후 통증 관리인데요. 대개 마약성 진통제나 무통주사라고 알고 있는 PCA, 비마약성 진통제를 사용합니다. 마약성 진통제는 극심한 수술 후 통증을 조기에 치료하는 데 사용하고, 몰핀, 펜타닐, 페치딘 등을 사용합니다. <clears throat> 고령이나 간, 신장 기능이 떨어지는 환자에게서는 양을 줄여서 쓰도록 하고요. 부작용은 호흡 억제, 무호흡, 저혈압, 구역구토, 서맥 및 가려움 등이 있고요. 특히 호흡 억제나 과도한 진정 시에는 길항제인 날록손을 정주해야 합니다.
우리가 무통주사라고 알고 있는 통증 자가조절 장치 PCA는 시간당 일정한 용량의 진통제를 투여하고 그 용량이 부족한 경우 환자 요구에 의해 추가 용량의 진통제가 투여되는 장치로 진통제의 지속 주입을 통해 혈중 농도를 유지해서 안정적으로 통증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사진과 같이 혈관이나 경막외로 투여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비마약성 진통제, NSAID라고 알고 있는 그 약들이고요. 대개 이제 아라키도닌산을 프로스타글란딘으로 전환시키는 cyclooxygenase 효소를 이렇게 차단해서 말초 통증을 억제하는 치료적인 효과가 있고, 부작용으로는 이런 장기에 관여해서 출혈 시간의 지연, 위장관 자극에 의한 위장 출혈이 발생할 수 있어서 위장약을 같이 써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출혈에 관여하는 인자로 혈소판 수, PT, APTT 등이 있고요. 기존의 항혈소판제나 아스피린을 사용하는 환자는 수술 일주일 전부터 사용을 중지해야 합니다. 최근에는 항혈소판제의 사용이 많아지고 있으며 환자 본인이 이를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도 많아서 수술 전에는 반드시 확인해야 하겠습니다. 수술 중에 나타날 수 있는 출혈 및 수술 후에 혈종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예방 및 대책으로 충분히 수술할 때 세심한 지혈이 필요하고 배액관을 유치해야 합니다. 특히 이제 배액관의 압박이나 꺾임, 음압이 걸리지 않은 상태 등을 확인해야 합니다. 우리 병원 척추 수술에서는 이렇게 크게 두 가지 JP와 Hemovac을 쓰고요. 간단한 이제 decompression이나 이제 discectomy에서는 100cc나 200cc JP 카테터를 쓰고, 퓨전 같은 경우는 400cc 이상의 Hemovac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수술 후 혈종에 의한 마비는 사실 이제 흔하진 않지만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될 사항이고요. 특징적으로는 마비의 선행에서 극심한 수술 부위 통증 및 방사통이 나타나게 됩니다. 대개 수술 후 근무 시간 외에 발견되는 경우가 많아서 마비의 3분의 2가 간호사나 보호자에 의해서 발견되는 경우가 많고요. 따라서 수술 후 6시간의 경과 관찰은 필수적입니다. 다만 조기 발견 및 조기 치료 시에는 예후가 좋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또 이 경추 전방 고정술 후에는 수술 부위 혈종에 의해서 호흡곤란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사진과 같이 수술 부위와 비인두강 내 연부 조직이 상당히 이제 부종이 심해서 shifting이 발생해서 기도가 심하게 눌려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런 경우는 이제 호흡곤란이 나타나서 심지어는 사망할 수도 있기 때문에 가급적 조기에 수술 부위를 열어서 혈종을 제거하고 기도 확보를 위한 <clears throat> 기관 절개술도 고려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수술 후 감염입니다. 병원 내 감염은 주로 접촉 감염입니다. 예방은 감염 경로의 차단 및 감염원의 격리와 확대 방지. 특히 고령자나 스테로이드, 면역 억제제 투여 환자, 장기간 입원한 환자 등이 수술 후 감염 빈도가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수술 부위의 처치로 거즈 교환은 대개 수술 부위가 표피화되는 48시간 이후에 실시하고 삼출액이 없으면 실밥을 뽑기까지 교환하지 않아도 됩니다. 삼출액이나 출혈이 많은 경우에는 거즈 교환을 시행해서 청결을 유지하고 동시에 수술 부위를 관찰해야 합니다. 분변이나 소변으로 거즈가 오염되면 신속하게 거즈 교환을 시행해서 2차 감염을 방지해야 합니다. 수술 전후로 항생제를 투여하게 되는데요. 대개 감염이 없는 환자의 예방적 항생제는 가능한 단기간으로 투여하고 수술 후의 체온, 수술 부위 상태, 수술 시간, ESR, CRP 등의 검사 결과를 참고하면서 투여 여부를 검토합니다. 또 투여 중에 설사가 생겼을 경우 위막성 대장염을 염두에 두어서 일시적으로 항생제 투여를 중지해야 할 수 있습니다. 척추 수술에서는 특히 뇌척수액 누출이 종종 생기는데요. 수술 중에 경막에 손상이 있을 경우에 뇌척수액 누출이 발생할 수 있고 충분히 확인을 한 후에도 수술 뒤에 삼출액이 발생할 수 있는데 이런 경우 창상부로부터 장액 혈성의 삼출액이 나타나면 뇌척수액 누출을 의심해야 합니다. 누출된 경우에는 감염에 유의하고 매일 거즈를 교환해야 합니다. 전형적인 증상으로는 기립성 두통, 누워있을 때는 대개 증상이 없고 앉거나 서있을 경우 극심한 두통이나 어지럼증을 호소합니다. 사진은 요추 3, 4번에 발생한 CSF leakage, 뇌척수액 누출 소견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치료는 조기에 수술 부위 폐쇄를 최우선으로 시행합니다. 대개는 ABR, 즉 절대 안정을 통한 자연치유법으로 대개 회복 가능합니다. 간혹 자연치유법으로 치료되지 않는 경우에는 혈액 패치법, blood patch나 경피적 지주막하 배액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 외래에서 블록 시행한 후에도 간혹 CSF leakage 소견을 보이는 환자에 있어서 이런 blood patch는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내과적 합병증입니다. 무기폐나 폐렴, 폐색전증 등이 간혹 발생할 수 있다고 되어 있고요. 특히 폐색전증은 호흡이 빨라지고 갑작스러운 심폐정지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한 빠른 진단과 치료가 필요한데, 우리 병원에서는 아무래도 이런 신속한 치료가 힘쓸 수 있기 때문에 예방이 중요합니다. 그림과 같이 공기 압박 장치를 통한 예방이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수술 후에 고혈압은 마취제, 수액 공급의 과다 등으로 혈압이 올라가는 상황에서 적절하게 혈압을 조절해야 하고, 특히 심근허혈이나 심근경색 같은 경우 10분 이상의 저혈압이 지속되는 수술 후 쇼크가 가장 흔한 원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수술 전후에 혈역학적 안정이 중요하게 됐습니다. 다음은 소화기 합병증입니다. 요추 수술 후에는 간혹 마비성 장폐색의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어서 가스가 나올 때까지 금식을 하고 복부 수술에 기왕력이 있는 환자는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스테로이드나 소염 진통제 투여에 의한 위 십이지장 궤양 발생에 주의해야 합니다. 또 요추 수술에서 대개 경막의 마취를 시행하게 되는데, 이런 경막의 마취에서 이제 알파 아드레날린 신경을 억제해서 요 잔류의 원인이 되기도 하는데요. 수술 후에 6시간 경과 후에도 배뇨를 하지 못하면 넬라톤, 도뇨관을 삽입하고, 도뇨관 삽입이 2회 이상 필요한 경우에는 Foley catheter를 2일에서 5일간 유지해야 합니다. 마지막이네요. 그래서 수술 후 섬망은 고령 환자에서 흔하고 모순된 사고와 언어, 대개는 이제 지남력 장애, 기억 장애, 집중력 장애를 특징으로 합니다.
저녁에 악화되는 경우가 많고 기능적인 회복을 늦춰서 입원인을 증가시키므로 예방이 가장 중요합니다. 수술 전 신체적, 정신적 상태 평가 및 장기 복용 중인 약물에 대해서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